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0월 24일 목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55절로 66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랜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아멘. 네, 오늘은 예레미야가 주께 간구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 예레미야가 주께 간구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생각하며 현재 자신이 마주하고 있는 이 어려운 환경, 억울한 상황, 그로 말미암은 원통함, 그리고 자신을 향해 계속해서 괴롭히고 핍박하고 조롱하는 그런 사람들, 원수된 대적의 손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기를 간구하는 그러한 내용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제도 그런 하나님인 줄 제가 경험했고 알기에, 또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를 알기에 기도했지만 아직도 계속 어려움을 당하고 마음의 답답함과 원통함을 느끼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제 귀에 주님의 귀에 귀를 막지 마시고 저의 간구에 귀 기울여 주시고 또 원수 대적의 손에서 저희를 건져달라는 간구를 오늘도 지속하는, 그리고 기대하고 소망하는, 인간적으로 얘기하고 육신적으로 얘기하자면 낭망하고 좌절하고 어떤 구원의 손길도 당장에는 현 시점에서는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아서 마치 예레미야 선지자의 간구하는 이 기도 소리를 올려들어도 마치 귀를 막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런 육신적인 느낌도 있지만 이제까지 경험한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할 때 다시금 소망하고 간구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또 심리적인 답답함, 또 힘겨운 환경이 가져다주는 좌절과 인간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아 낙심하고 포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이와 같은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구원의 손길과 그 보응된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악인들에 대하여 보응된 심판을 기대하는 것은 이유가 뭐냐? 이유는 그렇게 포기하지 않는 것은 예레미야가 경험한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레미야가 경험한 하나님은 방금도 어느 정도 언급했습니다마는 좀 정리해서 말하자면, 첫째는 자신의 부르짖음과 탄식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거죠. 둘째는 듣고 연약한 모든 것들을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이죠. 셋째는 억울한 것, 곧 원통함을 풀어주시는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자신을 그렇게 힘들게 만들었던 악한 원수 대적들을 그들이 저지른 그 행함대로 보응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행하시는, 악에 대하여 범죄에 대하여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경험한 하나님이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구원의 손길을 바라게 되는 하나님이라는 것이고, 자기가 그래서 오늘도 주께 구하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은 곧 성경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고 도전하고 일깨워주는 하나님은 바로 예레미야가 주께 간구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로서 들었던 이 하나님은 예레미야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의 구속의 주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 그러니 우리도 포기하지 마십시다. 그리고 경험해 가십시다. 이 예레미야도 힘들고 어렵고 낙심하고 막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자신도 자기의 앞선 믿음의 선진들이 알려주었던 그 구원, 그 인자, 우리가 예레미야애가 앞에서 봤잖아요. 그 자비, 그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었는데 그도 그와 같은 가르침을 받고 정말 그런 하나님인 줄 믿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계속 바라봤더니 실제로 경험해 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현실에서 또 다른 어려움들이 자신에게 닥쳤을 때는 또 육신을 가진 연약한 인간이라 낙심하게 되고 답답해하고 아직도 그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는 기도하는 손이 약해지고 꿇은 무릎이 힘들어지고 마음과 생각에 좌절이 오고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럴 때마다 지금까지 그런 어려움 속에서 건져오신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거죠. 당장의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어려움이 이 현실 속에서 찾아오지만 지나온 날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있게 했는지를 생각할 때 또 끝까지 연약한 무릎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간절한 기도를 드리게 된다는 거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경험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 때문에. 그러면 우리도 비록 예레미야 선지자가 경험한 이 하나님만큼은 아직 충분히 경험하지 못했기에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경험으로서의 하나님은 또 부족하더라도 예레미야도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라 그의 믿음의 선진들이 가르쳐준 경건한 그들의 앞선 믿음의 선배들이 일러준 그 진리의 가르침을 듣고 삶을 통하여 경험해 온 거잖아요. 우리도 경험해 가면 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움, 우리는 예레미야보다 더 좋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그러한 약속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늘도 기도하기를 힘쓰는 데 있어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애가가 큰 위로와 또 도전과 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의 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도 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 더욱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